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야, 이거는 갈 수밖에 없는데? 아, 이거 오픈포트 이거 괜찮더라. 이 삼총사 나오면은 초반에 쭉 가다가 칠 렙에 돌려서 사 코 맞추고 가는 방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나오면 이게 초반에 십이 원을 주는 거잖아. <laughs> 그럼 부익부 나와도 되겠네. 템 나올 때 됐지 않았니? 그렇지 그렇지. 설마. 어어 나쁘지 않아요. 요들을 버리고 사고물상에 삼혁신가를 가자. 차라리 그게 낫겠네요. 고물상 쪽으로 그냥 쭉 틀어버리자.
컵이 반이나 비어.
어? 갑자기?
내 목소리를 따.
<laughs> 갑자기 너가 나온다고? 오케이. 어, 템 너무 이쁘게 나 잘 나오는데? 가고일 하나 넣고. 또 초반에 불, 오야! 야, 어떻게 얘를 끌었어? 어? 야, 어떻게 끈 거야? 어, 초반에 어떻게 끄는 거야? 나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리 봐도? 뭐야? 일단은 거학부터 마, 만들고 나머지 템을 좀 봐야겠죠? 모렐로 하나 넣고. 좋았어, 결정 완료. 요즘에 이제 진 자체가 완전 빈집이잖아요. 왜냐면은 얘네가 아니, 드레이븐 같이 디피에스가 높은 애들한테 좀 상대가 안 되죠. 또 진이 또 진 삼승 삼신기 하면 또 뭐가 있죠? 무대 라위 거학이죠. 그런 다음에 집행자 이런 거 좀 넣어주고 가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디피에스가 너무 높다 보니까 공속도 빠르고 진을 안 쓰는 이유죠 이게. 하지만 진 삼신기를 맞춰준다면은 얘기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또 나왔어? 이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괜히, 아, 이거를 괜히 만들었다. 어어어, 너도 나왔니? 이거 왜 에코 안 나옵니까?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음흠. 이거 왜 에코 안 나와? 여기서 팔렛 가서 미포랑 바이를 찾아서 넣어주면 되겠죠? 아, 차라리 이거 넣어주고 미, 바이한테 딴 템 넣어주고, 아, 바이한테 덤불조끼라도 넣어줄 걸 그랬다. 그래도 이 진 삼신기 있잖아요. 무대 거학 피, 라위 이게 들어갔으니까에 한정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워낙 좋아 그냥.
이렇게 이런 애들 보다는 확실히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쓰기 괜찮은 이유가 아마 그거이지 않을까. 일단 팔 레벨 가서 혁신가 대충 맞춘 다음에 가져가 봅시다. 한 번만 쏘고 가주면은 그것만으로 만족합니다. 라위가 나와주긴 해야 된다. 라위. 요 지금 좀 라위 없죠? 그러면은 아, 라위란다. 덧발톱? 이 친구 라위가 없으니까 이걸 못 뚫는, 못 뚫는 겁니다. 덧발톱 무조건 덧발톱부터 챙깁시다. 그냥 덧발톱만 나오면 그냥 완벽하겠다. 에코 나왔고.
사고 좀 쳐보실까?
그렇죠. 벨트 먹으면 끝났죠? 오케이. 렙업해서 미, 미포까지 넣어주자. 고물상을 계속 들고 갑시다. 템을 계속 주니까. 그래서 미포 넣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아, 그래도 쓸만하네. 요즘에 진을 가는 추세가 아니잖아요, 거의. 근데 이렇게 삼십기만 맞춰, 일성인데도 삼십기만 맞춰도 딜이 어느 정도 나오네요.
슬슬 재밌어지겠.
돌렸는데 나온다, 혁신가가. 지금 해도 되죠, 솔직히. 이러면 가야지. <laughs> 이러면 가야지. 그냥 레벨 그냥 업뛰고 그냥 할 걸 그랬나? 라위 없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를 가져가는 건데, 이러면은 따로 제이스가 있기 때문에 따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제이스만 보고 갑시다 우리. 나이스! 아, 이러면은 아, 가져가 봅시다. 아, 미포는 잠깐만, 미포를 들어갈 수 있나? 미포 못 들어간다. 자리가 없죠? 와, 근데 칠혁신가 되게 오랜만에 하네 또. 좋아요. 와, <laughs> 깔끔하죠? 빈집이라. 벨트 하나만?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서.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아, 진이 안 나오네. 어, 에코 팔고 이거를 쟤한테 넘어져, 넘겨줘도 되겠다. 어하. 어허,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laughs> 야, 제리 왜 이렇게 센데? 아니, 진이 하나도 안 나오네? 묻었을까, 이거? 와, 좋아, 좋아. 진짜 오랜만에 칠혁신가 하네, 그나저나. 와, 근데 여전히, 여전히 좋긴 하다. 그래도 진, 그래도 얘네, 그러니까 씨씨기가 부족한 건데, 기계용으로 씨씨기가 되는 거고, 솔직히 브라움 이템 들어가면은 씨씨기용으로 넣어도 괜춘하죠. 근데 왜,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간 거야, 이거?
사고 좀 쳐보실까?
아니면 혁신가 브라움 한번 해봐? 아, 이러면은 차라리 진 팔고 제이스한테 템 줍시다. 이거 그게 낫겠다. 이번 턴까지 돌려보고 안 나오면은 제이스나 합시다. 돌려보자. 어휴, 템 잘 나오고. 거학은 필요 없고요.
금소전보다 강하다.
야, 안 나오냐 이거? 와, 안 나오네요.
힘이 넘치는 것.
그럼 이걸 누굴 줘야 될까? 아, 불크, 불크가 있다. 차라리 이게 낫지. 이게 훨씬 세지 않을까? 아닌가? 진이 더 센가? 어? 아, 제이스한테 이걸 줬으면 된 거였구나. 엥? 진 나왔고. 후후. 저격수. 시계태엽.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응? 아하. 어, 템이 너무 애매한데? 앞에, 그렇지? 브라움 잘 들어갔고. 그냥 레벨업해서 이거는 갑시다. 야야, 뭐 맞았어 이거? 우! 야, 지냐 이거? 와우, 씨, 깜짝 놀랐네. 어, 저것도 나쁘진 않네. 어디 갔어 이거?
고통을 은폐해 보실까?
아, 요것도 나쁘진 않네. 음.
고통을 은폐해 보실까?
에코. 연미복? 아, 아. 브라움을 이쪽으로 옮겼어야 됐는데 아쉽고. 탐켄치를 쓸 것이냐 말 것이냐. 근데 에이, 오, 야, 이거 왜 끌렸어 또? 근데 오히려 끌려진 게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거 질 수가 없긴 해. 나오면 해야 되는 게 이거긴 해요. 어디 보자. 어, 템? 아, 까비. 거항 나쁘지 않죠?
칼.
아이고. 그렇지. 실코로 조금이라도 살리는 게 맞죠. 야, 답도 없다 이거. 야, <laughs> 더럽게 세네. 저격수 들어가야 되고. 어, 이거는 좀 필요가 없네요. 그냥 얘네들 좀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실코? <clears throat> 그렇지, 이 친구가 대신 맞아주고 실코가 브라움한테 써준 다음에 시간을 더 벌어주고요. 이러면 끝났죠. <laughs> 너무 세다 이거. 야, 이건 해야겠다. 죽어버려. 자, 자 여러분들, 자, 초반에 고철장으로 시작해서 고서를 뽑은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제 칠혁신가로 넘어가는 요런 빌드인데 요거 좀 아직도 괜찮긴 하네요. 하여튼 요거 하세요. 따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 You.